참가 확인증. 위 사람은 대학생 디카시 국제학술교류전 일환으로 실시된 제방과정에 참여하였기에 참가 확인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경남정보대학교 산학협력단. 수고하셨습니다.
뒤로 가고 한 사람 안 오시고. 그 좀 이따 다음.
자, 다음은 같습니다.
이후엔 자, 예. 자, 다음은 어, 레지앙 하이당, 예, 축하해요. 예. 그 다음에 어, 우리 탄 시원, 예, 축하해요. 예. 예. 어, 다음은 레하이 우무엔, 예, 축하해요. 음. 다음은 우무엔 쭈엉 루이짱, 예, 어유 짱이네. 예. 자, 자, 예. 자, 찌옹 주름, 예, 축하해, 축하해요. 예. 예, 그리고 팜 펌토, 예, 축하해요. 예, 자, 자, 그다음 레 우무엔 황엔, 예, 축하해요. 다음은 우무엔 딴두엔, 예, 축하, 축하, 예, 축하해요. 예. 아, 우무엔 황애니, 우무엔 황애니,
여기 있습니다.
어, 그래, 오케이. 자, 축하해요. 그 다음, 어, 우무엔 까잉 바이온, 예, 예, 축하해요. 예. 어, 쩐바이조우, 예, 축하, 축하, 예. 어, 젠 웅옥 아인드, 예, 그래요. 예, 그래. 아, 좋네. 에, 웅엔 빰민투, 예, 축하, 예, 예. 그리고 어, 웅엔 민투이, 예. 자, 자, 축하, 축하, 박수, 예. 어, 베티미연, 음, 그래, 음, 그래. 축하해요. 예. 자, 고푹 의경, 예, 예, 예. 다음은 짠띠 짜오 아이, 예. 자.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박수 좀 보내주세요.